서문지훈 선수는 이에스엘 랭킹 이십일 위고요. 십사 승 사 패로 칠십칠 퍼센트, 토스전 승률은 사 승 이 패 육십육 퍼센트고요. 그, 그에 반면 김수완 선수는 이번 대회가 첫 출전입니다. 김수완 프로토스는 과연 서문지훈 선수를 잡아주면서 일, 일 승 영 패를 하면서 승률 백 퍼센트를 만들어줄지 아니면 데뷔전을 이상하게 치를지 일 세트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일 세트 네오제이드 서문지훈 선수 대 김수완 선수 프로토스 대 저그전 경기 펼쳐집니다. 일단 에이케이 측에 동맹 걸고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현재 보는 진영은 에이케이 클랜의 선봉으로 나온 서문지훈 선수예요. 서문지훈 브레인준프로 저그 노란색 위치하고 있는 일곱 진영의 노란색 저그 서문지훈 브레인준프로, 그에 반면 Wico 클랜의 선봉으로 나온 김수완 아마추어 프로토스 빨간색 프로토스 다섯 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단 위치 설명은 경기 맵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현재 보는 진영은 네오 제이드라는 맵입니다. 중앙 집중형 힘싸움 맵이고요. 스타팅 열한 시, 한 시, 다섯 시, 일곱 시, 가로 이십구 초, 세로 이십칠 초, 대각 삼십육 초. 토스 대 저그전의 전적은 삼십일 대 삼십삼, 삼십일 대 삼십일로 동률이네요. 네, 말씀하세요 이러면서 일단 pylon 찍고 정찰 나가주는 김수완 선수입니다. 일단 pylon 정찰 해주면서 플레이해주고 있는 김수완 선수고요. 그에 반면 구 오버풀을 선택하고 있는 서문지훈 선수. 서문지훈 선수는 구 오버풀을 선택합니다. 이러면서 드론을 뽑아주고 있는 현재 서문지훈 선수. 김수완 선수는 일단 포지 짓고 probe 한 마리를 더 정찰 보내주는 김수완 선수. 이러면서 갑니다. 한, 한 마리 다 더 정찰해주는 김수완 선수의 probe 정찰. 이것까지는 여기 보고 없으면 바로 본진으로 캐치해 돌아가야죠. 한 마리는. 이러면서 일단 정찰 성공시킨 김수완의 probe 정찰. 서문지훈 일단 드론 숨겨주면서 앞마당을 펼쳐집니다. 그래서 드론 숨기고 앞마당 가져가는 이제 서문지훈 선수고요. 김수완 선수는 일단 포지 이후에 더블인가요? 바로 포토는 하나라도 지워줘야죠. 왜냐하면 지금 구 오버풀을 선택했기 때문에 저글링이 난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원포토 짓고 더블을 가져가야죠. 그렇죠. 안전하게 포토 이후에 더블을 준비해주는 김수완 선수입니다.
일단 포토 이후에 바로 nexus를 펴주니까 바로 원포트 이후에 앞마당을 가져갑니다. 서문지훈 선수는 일단 zergling 네 마리를 뽑아주면서 앞마당 가져가면서 타스타팅 쪽에 hatchery 펴주는 서문지훈 선수. 서문지훈은 일단 타스타팅에 hatchery 하나 더 펴주고 있는 서문지훈 선수입니다. 이러면서 드론 째주겠죠. 드론 째주면서 가스 타주겠다는, 가스는 안 타주네 아직까지는. 그러면 김수완 선수는 probe 계속 뽑아주면서 앞마당 가져가면서 게이트 하나 지워주고 있는 이제 김수완 선수. 이러면서 열한 시 쪽으로 probe 한 마리 보내주는데 이러면서 멀티는 하긴 할 겁니다. 타스타팅 바로 여기 멀티 주, 봤죠. 이러면서 probe가 이제 봐주는 모습. 일단 zergling 계속 따라다니죠. one probe. 일단 zergling 한타 찍는 것 같은데 육 zergling 서문지훈 선수, 팔 zergling. 그쵸, 서문지훈 선수 나옵니다. 서문지훈 선수 특성 나옵니다. 서문지훈 선수는 유명하죠. 쇼부로 유명한 서문지훈 선수인데 과연 zergling 한번 뚫 생각인가요? 서문지훈 선수 그 명성을 이어갈지. 서문지훈 선수가 일단 zergling 찍었습니다. 일단 zergling probe 잡아주면서 서문지훈이 한번 들어갑니다. 서문지훈, 야, 서문지훈 포토 부셨죠. 야, 서문지훈 명성에답게 쇼부로 경기를 끝내려는 서문지훈 선수입니다. 와, 역시 쇼부의 대부 서문지훈 선수죠. 저그의 쇼부의 대부의 서문지훈 선수. 와, 자, 빠르게 경기를 끝내주려는 서문지훈 선수입니다. 아, 김수완 선수 아무것도 못해요. 아, 김수완 선수 아무것도 못하고 경기 그냥 질 것 같네요. 정작 probe만 뽑고 게임이 끝났어요. 와, 김수완 선수는 정작 zealot도 못 뽑아보고 probe만 뽑고 경기가 끝나네요. 아, 아쉽게 김수완 선수 경기를 포기합니다. 아, 이러면서 서문지훈 선수가 일 세트 잡아주면서 에이케이클랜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야, 명성이 대단합니다. 서문지훈. 와.